안면도 장곰포에서 빨간 배 한 척이 출항합니다. 그 이름도 강렬한 레드맨호. 이 배를 모는 건 안면도 카리스마 선장님이지요. 척거매노 안면도에 떴다 뉴페이스 레드맨. 처음 봐도 느낌와 그냥 딱 세다. 선장님 별명 따서 이름도 레드맨. 그 정열의 물고기들도 넋을 잃지. 붉은 배 위에 카리스마 뿡뿡. 낚싯대 들자마자 파도 도잉. 장갑 끼고 외친다 이제 시작이야. 오늘도 히트 소리에 배가 흔들려요. 조사님들 오늘도 레드 존 돌입합니다. 광어, 우럭, 참돔 줄 서시오. 야, 야, 야. 이름도 강렬하다 레드맨호 시선 강탈. 바다 위에 레드카펫 깔린 듯하지. 조류도 멈칫 고기도 정지. 붉은 물살에 다들 기절 직전. 출조는 출근보다 빠르다고요. 새벽 바다에서 피는 열정의 물결. 믿고 타는 배는 따로 있다. 의리로 모시는 우리 조사님들. 정열 담은 배가 간다 레드맨호. 첫 출항부터 분위기 폭발. 믿음과 의리로 꽉 찬 그 배엔 오늘도 만선이다. 기절쇼 레드맨, 레드맨 바다의 사나이 낚시판의 영웅. 장곰포엔 전설이 뜬다. 그 이름은 바로 레드. 당신의 낚시 지금부터 레드맨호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힘센 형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친하게, 친한 그 선장님이, 아, 형님이, 형님이 배를 올리셔가지고, 아, 안면도 장군포항에서, 장군포에서 지금 여기 불모도로 참돔 타이라바 탐사를 나왔습니다. 근데 나왔는데, 어우, 너울이 장난이 아니네요. 보셔도, 보시는 것 같이 너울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첫 불모도에 도착했으니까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아니, 바닥 아닌 것 같은데? 바닥이야? 바닥이네, 저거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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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야 바닥.
자, 첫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숏 바이트 났어. 숏 바이트 났어, 숏 바이트. 치고 갔어.
치고 갔다고?
음. 아, 괜찮아. 숏 바이트 났어요, 좀 아까. 어? 팡 쳐야 되는데, 팡 치고는 안 먹었어. 조금 있으면 너울 괜찮아질 거야. 지금 제가 메타이를 몇 번 던져봤는데요. 어, 메타이 던져, 메타이를 쓰니까 전혀 입질이 없어서, 그, 유동식 텐야에 생새우를 끼워가지고, 어, 달아줬는데요. 어, 두 번째, 예, 숏 바이트가 났어요. 뭐, 참돔은 아닌 것 같아요. 참돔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창 치고 가긴 했는데, 일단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라도 잡아서, 오늘 이게 너울도 많이 심한데 왔으니까는 좋은 성과 냈으면 좋겠네요. 용왕님도 한번 도와주겠죠? 자, 오늘도 힘세정아 파이팅! 여기 불모도는 내가 처음 오는 포인트예요. 근데 뭐 이쁘기는 하네요. 이쁘긴 한데 어, 물살도 좋고 물살도 세고, 오늘만 물살이 센지 모르겠어요. 오늘이 연하고 그러거든요. 오늘만 물살이 센 건지 모르겠는데 너울이 너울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우리 레드맨 우리 형님 배가 그렇게 큰 배는 아니어서 이십이 인승 이런 배가 아니어서 어, 너울이 심하면 꿀렁거리는 게 있어서 미녀조사는 조금 속을 달래고 지금 뭐 독배로 나왔어요. 독배로. 저하고 미녀조사 독배로 나온 만큼 좀 한번 좋은 성과가 났으면 좋겠는데, 항상 좋은 성과죠. 좋은 성과가 나와야지 뭐 영상도 나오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약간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까 쪽보다 위로 좀 올라와서 여기도 너울이 심하네요. 줄렁꿀렁거리네요. 트! 야, 이거, 오, 야, 참돔 같은데? 참돔이네요. 참돔 같아요. 어, 아예 또 백조기야, 씨. 에이, 백조기, 백조기, 백조기. 어?
아니, 백조기가 안 나, 아직도 안 잡았단 말이야?
백조기가 커, 이건.
그럼 참, 참인 것 같다 이번에는. 오, 참이야 이거. 참이라고. 참인 것 같아. 어, 참이 아니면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겠어? 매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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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퉁이. 그래도 생명체가 보이니까 다행이네요. <laughs> 참돔인 줄 알았어요. 이번에는 참돔이 나오길 바라면서. 자, 용왕님 한 마리 주세요. 어이씨, 뭐야 왜 이래. 아, 쭉 나가지 못하고 앞에서 떨어졌어요. 히트! 히트! 크다! 히트! 참돔이다! 이건 백 퍼센트 참돔이다. 이건 백 퍼센트 참돔이다.
영화님이 해놨네, 영화님이.
어, 계속 치네. 씨알은 그 뭐, 어이. 이거 탄, 저 텐야로 먹었어요.
여기 있는데.
있어, 있어, 있어. 어이. 드랙 내가 잠궈놨거든. 이, 이게 참돔이 아니면 뭐가, 뭐겠어?
광어는 아니겠지.
아, 광어는 아니죠.
광어는 나물에 빠질 거예요. 어이, 색깔이.
어이, 좋다.
핑크요.
핑크네. 어이.
왔어, 참돔이야?
아,
왔어요.
어머님이 해놔네, 어머님이.
오,
여기 있는데.
이게 참돔이 아니면 뭐가, 뭐겠어?
광어는 아니겠지.
아, 광어는 아니죠.
광어는 나물에 빠질 거예요. 어이, 색깔이.
어이, 좋다.
참돔이야?
핑크, 핑크.
핑크네.
어, 참돔이다. 와, 오빠 축하해요.
어이.
아, 드디어 나왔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있어요.
아, 씨, 열심히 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진 않아도
어, 예, 예. 조심하세요. 가만히 있어봐요.
어, 그래.
그거 좀 주세요. 뽀세, 뽀세, 뽀세. 여기 걸어놓은 거.
어,
고기 잡는 거.
아이고, 손을 하지 마.
네.
아구야, 예쁘네.
바로 바로
아, 예쁘다. 손나, 손나.
바로 떴네.
저기 가죽이에요, 저거요?
예.
네. 그냥 드릴게. 아, 이거 텐야예요?
에? 텐야. 스테이에서 스테이에서 어우 뭐야?
어, 나 올라와서 할래.
세에서.
아, 따라왔어.
아, 그래요?
네.
재밌었어요 지금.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남섬? 남섬하고 저기 사이.
야, 테냐 반응?
아, 텐야 반응.
육도.
텐야를 정확하게 먹었네요.
와, 어.
남섬하고 육도 사이 있잖아. 거기 막 조그만 점 하나 있잖아.
어, 진짜 안 무겁다. 우와, 됐다. 됐다.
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그, 섬 쪽으로, 섬 쪽으로 지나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 깊은 곳 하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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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물지?
얘가 약하네.
그 끝부분, 바위가 이렇게 드러나는데 끝부분. 섬과 섬 사이에 바위, 바위가 드러나는데 거기서 섬 쪽으로 끝부분에서 한 백, 섬 쪽으로 끝부분에서 한 백
그늘을 물, 오빠 밥 됐어? 꽉 물어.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미터.
힘쓴형아, 화이팅! 참돔 갑니다. 이거 어디다 놔야 돼요? <clears throat>
칼라 뭐예요?
네?
칼라.
칼라 그냥 저, 저 타이 안 썼어요.
안 쓰고?
예. <laughs> 안 쓰고 액션으로만. 이거 딛고 있나?
그 애들이 저 어필 액션, 강한 액션은 오히려 거부하는 느낌이라는 얘기네.
아, 세 바퀴 감다가 딱 멈추고 잠깐 있다가 한 바퀴 딱 감고 딱 멈추는 순간 때렸어요. <laughs>
차이가 없으니까 한 방이지.
예.
이야.
잘라내야 되겠다 이거.
뭔데?
뭐가 대가리 딱 하더라고.
방어야?
참돔.
참돔? 와, <laughs> 뒤에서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어, 크다. 크다, 좋네.
오.
앞으로 보면 안 돼.
오빠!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
꿀초가 더 크네.
걸렸어요, 걸렸어요.
이렇게 먹어.
등체가 너무 큽니다.
아,
아, 너무 큰
오빠 이거 켜졌어, 마이크?
어, 잠깐만요.
네. 이야, 야, 아까만 하다. 그치? 아까만 해. 오, 머리를 때렸어?
어, 한 방 딱, 땅 때려. 아니야, 이 새끼 뭐가,
말, 말 바꾸었습니다. 여기 선물 펴집니다.
<laughs> 뭐가 대가리 따먹었어요. 봐. 이거 큰 거 막 먹었죠?
아, 새우가.
완전.
어우, 바늘 크네. 네,
이거 갈치 외방울이에요. 제가 만든 거거든요.
예, 예, 튜닝을 하시고.
그, 예.
아, 이런 거 있네.
어,
심하게 먹.
야, 이거 빼기가 지랄이야.
알배기가.
아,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
알이, 알이야? 뭐야, 입안에? 희한하게 생겼네. 왜 걸렸어?
얘를 돌려서 빼야 돼.
안 빠져.
잠깐만, 근데 놔둬, 그냥 놔둬. 이거 왕 돌았다.
아, 오늘 새우가 잘생겼어. 새우.
자, 뒤쪽에서 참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그냥 한 방에 빵 때려버렸어요. 자, 왔다! 야, 이거 참돔이겠죠? 아, 참돔이 이거 아니에요? 이, 이, 이거 봐, 이렇게 끌고 나가는데? 참돔인 것 같은데요, 저는? 예. 장대가 이래? 장대는 이렇지 않을 텐데. 이거 봐, 이거 봐. 참돔이야. 어.
계속 치고 나가잖아요, 봐. 참돔이야, 참돔. 어, 형님 보기엔 장대 같아요? 내가 보기엔 참돔 같은데.
자, 무엇일까요?
이거 나오면 쓸만한데.
아직 안 끌고 나, 어.
어휴, 끌고 나가잖아, 계속. 계속 끌고 나가는데 뭘, 이거 봐봐.
장대일 수도 있잖아.
아, 장대가 이렇게 치질
그래?
늘쳐만 좋습니다.
않지.
늘쳐만 좋습니다.
이거 봐, 참돔이잖아.
늘쳐만 좋습니다.
<laughs> 오, 야, 이거.
오, 오빠! 오, 미안해.
아, 나 참, 왜 그래.
말이야, 낚시를.
아, 오빠, 오.
참돔이잖아. <laughs>
잘했네. 어, 참돔이었어.
야, 슬라이더.
야, 널 너무 무시했다, 야.
예, 슬라이더.
응, 그렇지.
미안해.
어디 갔어? 호세다고? 어디
어휴, 뭘 먹었는지 이렇게 빵이.
뒤에, 뒤에, 뒤에.
아, 애가 배불, 애들이 배불러서 지금 안, 안 먹는 거야, 보니까.
우와, 오빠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
이렇게 잡죠, 뭐. 아니.
카메라 보여줘. 카메라 여기.
입 벌려.
안 벌린다.
입 벌려, 새끼야. 어, 다, 닿는데?
왜 안 벌려?
입을? 어, 그렇지.
어, 벌린다. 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뭐 토해낸다.
토해낸다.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laughs> 세 마리째입니다.
어, 조심해.
네, 한번 나온 건 힘들면
오빠, 오.
드랙 풀어놓고, 어, 드랙 겨우 잠기기만 해놓고, 어? 그냥 빨리 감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바퀴씩 밖에 안 감고 그냥 날렸어.
아니, 지금 센터에는 피디에이 해야 먹는데.
네. 그렇죠. 저 천천히, 아, 근데 저 드랙, 아, 그렇죠. 드랙도까지 풀어놨어요. 드랙까지 완전히 풀어놨어요. <laughs>
그러네.
그리고 세 바퀴밖에 안 감아. <laughs> 감아도. 그리고 이렇게 완전 바닥이에요. 네, 이렇게 올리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고 <laughs> 그냥 내려야죠. 아니, 빨리 갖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버티면 잡어. 지금 물이 안 가. 봐봐.
예, 불이 안 가요. 근데 이제 저는 습관적으로 이게 이걸 풀고 나면 빡 땅에 닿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줘요. 줄을. 찍 한번. 그래서 바닥 한번 지가 흘러가게. 이게 옛날부터 하던 습관이어가지고.
나는 흘림 낚시를 거의 삼십오, 사십. 제일 무거운 게 오십구 돌이요.
아,
아무리 살릴 때도 그렇게 했단 말이야. 맨 뒤나 맨 앞에.
무겁게 갑자기 아무 모르겠어.
저 지금 육십오. 그러니까 육십오니까 엄청 가볍죠, 지금. <laughs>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육십 호 색깔 없는 거에다가 오렌지색 카브라. 아까 그때 요거 잡을 때 잠깐 물이 가더라고. 그 물이 뻗치더라고, 저쪽으로. 예, 그러더니 물에.
약간 지금 포인트에서 벗어났거든?
예.
조금만 더 올라보고 다시 올라가자고.
네네.
여기 웅덩이처럼 동그란 혹시 뭐 있고 기다려야죠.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오.
차이 장대가 잘 안 보는데.
아유, 근데 너무 가벼워. 근데 계속 치네. <laughs> 설마. 장대, 장대. 뭐, 왜? 걸렸어?
아니, 이제 터덜터덜 있는데 확 안 물고 계속 이러더니 그냥 그럴 때 감으니까는.
계속 감아야 돼, 그럴 땐. 오, 왔네. 왔어, 왔어. 바닥이야? 바닥이 왜, 뭐, 무슨 바닥? 뭐야? 장대야? 조기 진짜 버리고 나면 또 나오고, 버리고 나면 또 너 살려줄기는. 너는 살겠다. 오늘 팔월 이십칠일 장검포 선착장에서 새로 올린 레드맨 호를 타고 불모도, 호도, 녹도, 외파수도까지 독배로 타, 타이라바 탐사를 하여 제가 세 마리를 잡아 올린 것으로 마감합니다. 들물 포인트도 보고 싶었으나 물이 너무 가지 않고 바람이 터진 상황이라 너울이 더 심해질 거라 예상되어 어, 귀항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음, 참돔의 크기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뭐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어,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살짝쿵 살짝쿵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 힘센 영화 오늘도 화이팅!